자, 두꺼봐 두꺼봐 현금 줄게 헌옷다오. 두꺼비 수거 김기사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떻게 건강하시죠? <laughs> 아, 이천이십사 년 오지게 힘들었던 해인데, 아, 저희는 아직도 이렇게 힘들어요. 저희 보물창고인데 텅 비었어요, 텅 비었어. 아, 저희 업체에 많이 좀 이용해 주세요. 큰일 났습니다. 일이 너무 없어요. 그냥 어, 이제 명절도 다 끝나고 이제 입학 학기들, 이제 입학 학기잖아요. 학생들 전부 다 이제 입학 시즌 돌아왔고, 자, 정리할 거 빨리빨리 정리하십시다. 연락들 많이 주시고요. 어, 오늘은 좀 이거는 뭐 저희가 문외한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 뭐 하, 하여튼간 이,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가지고 한번 너무 신기한, 어, 아이템이 하나 들어왔어요. 근데 이, 이런 것도 저희는 봤습니다. 자, 잠시만요. 아, 이거 잠깐만. 이렇게 돌려서, 아, 이렇게, 이렇게 놔야 되는구나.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뚜꿍. 악기예요, 악기. 아, 뭐 전혀 모릅니다. 이거 뭐, 이게 뭐 하는 건지, 어느 파트에서 이거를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이게 얼마짜리인지 전혀 몰라요. 근데 아, 되게 소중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이게 비싸고 안 비싸고를 떠나서 그, 어, 기부하신 거지. 그 어느 고객님께서 어, 되게 이제 이거를 연주를 못하게 됐으니까 니, 니네가 가져가 봐서 어, 뭐 좋은 사람을 찾아주든지 하여튼간 뭐 그러라고 주셨어요. 근데 뭐 이런 쪽에 전혀 모르니까 하여튼 이런 것들도 저희는 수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요즘 고객님들 어떠세요? 뭐 아직 체감 같은 거 안 되시죠? 뭐 더 좋아졌다 나빠졌다 얘기하기도 힘들고 뭔가 기준이 아직 없고, 아, 예전에 한번 제가 너무 힘들어서 한번 다 같이 이겨내보자라는 영상을 하나 찍긴 했는데, 아, 이제는 어, 저희를 좀 어, 도와주세요. <laughs> 저희 도와주세요. 헌옷 버리시지 마시고요. 저희 업체 어, 또 제가 댓글 상단에다가 고정으로 올릴게요. 전화번호, 콜센터 전화번호. 수원 전 지역 다 돌고요. 용인은 기흥, 뭐 용인도 요즘 기사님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그쪽도 수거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서울, 어, 과천, 안양, 이젠 안산까지도 합니다. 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저희 가격 변동 없어요. 뭐 놈들 삼백 원, 사백 원 준다는데 저희 키로당 오백 원씩 꾸준히 계속 드리고 있고요. 가방 키로당 천 원 드려요. 이런 곳 없습니다. 아, 진짜예요, 고객님들. 제가 암만 조회해봐도 뭐 가방 키로에 천 원씩 준다는 데는 아예 없더라고요. 아예, 아예. 예, 품목별로 단가가 다른데, 어, 어찌됐든 좀 저희 힘든 상황이거든요. 근데도 뭐 가격 변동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 고객님들이 뭐 사실 헌옷 주셔가지고 막 이렇게 뭐 엄청난 돈을 벌 거라는 기대는 안 하시잖아요. 그치만 저희도 가격을 낮추거나 그런 거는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업체 꼭 이용해 주시고, 항상 저희 업체들 어, 기사님들 친절하다고 아주 뭐 소문 쫙, 쫙 퍼졌어요. 아시잖아요. 헌옷두꺼비 기사들 친절한 거. 친절하게 웃으면서 헌옷 깨끗하게 치워줄 수 있는 기사님들이니까 저희 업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건강 유념하시고, 어, 기온이 요즘에 또 다시 따뜻해졌어요. 요럴 때 또 감기들 많이 오, 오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어, 저희 독감 주사 단체로 다 맞았습니다. 저희 뭐, 그리고 모르겠어요. 다른 기사님들은 잘 모르겠고, 저희는 마스크 무조건 쓰고 갑니다. 저는 뭐 때려 죽여도 마스크는 진짜 쓰니까 고객님들 그 하다못해 이제 뭐 코로나나 이런 감염성 질병에 대해서는 저희 최대한 고객님들께 예우를 갖추고 들어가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자, 저희 이 텅 빈 보물창고 여기, 여기 귀중품들 여기 다 있었는데 거덜났어요. 다 팔아먹었어요. 이제 없어요. 아, 다시 여기 채워주세요. <laughs> 하여튼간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영상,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긴 했는데, 어, 뭔가 좀 이렇게 기-, 계획을 하고 있지만 이게 영상 촬영이 조금 어렵게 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뭐 일일이 다 설명드리긴 좀 뭐하고, 어, 자주 또 영상 올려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김기사 저 퇴근하겠습니다.